야, 동네 한 바퀴 돌았더니 음식이 정말 많다. 이 집 음식이 제일 맛있나?
난 오늘처럼 이렇게 많이 받은 거 처음인 것 같아. 집집마다 한알음씩이잖아. 한 달 내내 먹어도 되겠다.
약과는 언제 먹어도 맛있다니까.
명절에 뭐니 뭐니 해도 인절미가 제일이야. 니들 오늘 밤 신발 잘
어?
어, 신발은 왜?
간수해.
어, 왜긴 야광귀 때문이지 뭐.
야광귀?
너 야광귀가 뭔지 몰라?
어, 어, 그게 뭔데?
만수 너도 몰라? 아무튼 둘이 똑같다니까.
아, 빨리 말해봐. 그게 뭔데?
새해 첫날 밤에 야광귀 녀석이 몰래 들어와 신발을 신어보곤 자기 발에 맞으면 신고 달아난대. 그럼 그 신발 주인은 일 년 내내 재수가 없다지 뭐야.
아, 정말? 근데 야광귀는 어떻게 생겼는데?
나도 모르지. 본 적이 없으니까.
그럼 신발을 감춰놓고 자야겠네.
그래서 난 방에다 들여놓고 잘 거야.
나도 그래야지. 어? 어,
<laughs>
어, 어,
왜 웃어?
근데 야광귀 녀석 아무래도 멍청한가 봐.
어이, 형이 어떻게 알아?
<laughs> 우리 할머니께서 그러시는데 야광귀가 숫자 세는 걸 좋아한대. 그래서 문 앞에 채를 걸어놓으면 야광귀가 신발을 훔치러 들어왔다가 채를 보고 채에 뚫린 구멍을 세는데 네 가지밖에 못 세서 세다 까먹고 다시 세고 또 세다 까먹고 다시 세고 하다가 새벽 닭이 우는 소리 깜짝 놀라서 신발도 못 훔치고 달아났대. <laughs>
<laughs> 아, 그럼 채만 걸어놓으면 되겠네.
아, 그러네. 근데 야광귀가 진짜 있는 거 맞아?
아이, 궁금하면 오늘 밤 자지 말고 지켜보든가.
아이, 야, 운세더러 뭐 마실 것 좀 가져오라고 해. 떡만 먹으니까 목 메어서 안 내려간다. 아이.
알았어. 어? 아, 운세야!
아, 예, 서방님.
마침 개 있었구나. 목말라 그러니 부엌에 가서 감주 좀 떠오너라.
예, 알겠습니다요.
어, 운세야!
어?
아, 근데 그거 뭐 하려고 들고 가느냐?
아, 이 멍석이요? 윷놀이 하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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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이리 줘.
어, 제가 여기다 걸어놓을게요.
아니야, 그냥 이리 줘. 내가 갖고 있을 거야.
채를 갖고 뭐 하시게요? 야광귀 쫓으려면 여기다 걸어놔야죠.
내가 다 생각이 있으니까 색시는 구경만 해.
어, 그럼 서방님 신발은...
어, 그것도 그냥 놔두면 돼. 색시 거나 잘 숨겨.
어?
아유, 어서 자야겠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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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야광귀라는 게 있긴 있는 거야. 어, 아, 올 거면 빨리 오지. 대체 언제 온다는 거야? 어?
아. 음. 아하. 아. 아하. 야, 딱 맞네. <laughs> 이거 신고 가면 되겠구나.
자!
아, 깜짝이야!
어? 아! <laughs> 뭘 놀래? 너 도깨비 맞아?
아, 갑자기 나타나니까 그렇지.
아, 갑자기 나타나 놀래키는 건 니들이 잘하는 거잖아.
맞아. 지금까지 놀라긴 해봤어도 놀란 건 오늘이 처음이야.
아, <laughs> 내가 보통 사람은 아니지.
그런데 너 손에 든 건 뭐냐?
이게 바로 채라는 물건이다. 구멍이 엄청 많이 뚫렸지.
음, 그렇군. 몇 개나 될까? 음.
세어보고 싶지? 이 채 구멍이 몇 개인지 알아맞히면 그 신발 너 줄게.
오, 정말 정말? <laughs>
그럼 정말이지. 그러니까 얼른 알아맞혀봐.
아, 그깟 거 알아맞히는 거야 쉽지. 내가 세는 건 아주 잘하거든. 하나, 둘, 셋.
제법인걸. 아유, 그렇게 잘 세는 줄은 몰랐어.
<laughs> 그럼 당연하지. 내 가장 큰 재주가 바로 세는 거거든. 어, 참, 참, 참. 어디까지 셌더라? 어, 아, 이런, 다시 세야겠네. 하나, 둘.
도깨비들은 나이가 다 많다고 하던데 너 몇 살이나 됐냐?
아, 그리 많지 않아. 내가 몇 살이더라?
뭐야, 자기 나이도 모르는 거야?
에이, 모르긴. 나이를 세본 게 하도 오래돼서 헷갈린 거지. 어, 아마 백 살쯤 됐을 거야. 아, 진짜 자꾸 말 좀 시키지 마. 어디까지 셌는지 헷갈리잖아. 음.
알았어, 이제 말 안 시킬게.
에이, 처음부터 또 다시 세야겠네. 하나, 둘, 셋, 넷. 아, 아니지. <laughs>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
둘, 셋, 넷. 어? 어? 야, 너 들었어? 내가 방금 몇이라고 셌어?
음, 넷까지, 대체 넷까지만 몇 번을 세는 거냐?
아, 그래, 그렇지. 어, 어. 어? 아니, 뭐라 그랬지? 어. 아, 또 까먹었네. 아유, 다시 처음부터 세야겠구만. 음, 하나, 둘, 셋, 넷.
아직 멀었어.
하나, 셋, 넷.
언제까지 넷만 셀 거야?
아, 그 잠깐만 기다려봐.
아유, 아유,
음, 이번엔 정말 끝까지 셀 거니까. 아, 가만, 내가 어디까지 셌더라? 음, 에이, 또 다시 세야겠네. 하나, 둘, 셋, 넷. 어이, 뭐지? 아, 다시, 다시. 아, 하나, 둘, 셋, 넷. 아, 아, 큰일 났다. 날이 새면 집을 못 찾는데 어쩌지?
아이, 그럼 어서 가봐야지.
그럼 신발은 어떡하고?
그 제 구멍을 다 세야 준댔잖아.
에이, 아깝다. 시간이 조금만 더 있어도 셀 수 있었는데. 어, 늦겠다. 응? 내년에 다시 올 테니까 그때 보자.
잘 가. 내년엔 셈 공부 좀 더 하고 와. <laughs>
어? 아니, 방문이 왜 열려있담?
어? 어머, 서방님! 대체 왜 여기서 이러고 주무시는 거지? 따뜻한 이부자리 놔두고.
내 신발은 절대 못 가져가.
음?
음.